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네, 저는 8호또래 김효남이고요. 내년 2013년 마하나임의 회장이 되었습니다. <laughs>
저는 82또래 박은영이고요. 느헤미야 목장 대표를 한번 했다가
청년부에서 서기를 맡고 있는 채찍질 해주시고
이번 2013년 회기를 맡은 87또래 박홍단입니다.
88또래 유지훈이고 저는 총무를 맡았습니다.
저는 바울목장 대표를 맡았고 원래는 이제 바울목장 리더만 2년째 하다가
저는 올해 조현차 목장, 다니엘 목장장을 맡았고
87또래 손임목이고 한 해 동안 열심히 달리는 부회장 되겠습니다.
오직 주의 보혈 목사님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제가 나름 88또래라서 88이랑 하트 샀거든요. 우리 88또래를 향해서 큰 함성으로 환영한다 같이 하고 88또래 끄도록 할게요. 시작! 환영합니다.
어스려 내가 할게.
그 하나님을 믿으며 저희는 그저 그곳에서 특별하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멋있는 공동체 많고 많지만 바로 내가 마하나임.
살리라 밑으로 내리세요. 올리지 말고.
앞으로 당겨. 앞으로 밀착, 앞으로 밀착.
에이, 이거 뺐어!
시작.
이 사람의 첫인상은 이 사람의 생머리가.
누구 꽃이요? 승현이. 자, 오목장 마지막 공격입니다.
네, 오빠 뭐 하시는지 몰랐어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나의 주 감사합니다.
황도 이런 거 아닙니까? 3번! 아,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힌다.
케이크.
그 등반하는 과정 5주간 공부하셨는데
할 게 없어요 진짜.
떴다!
사월교회!
마하나임 청년부를 자랑하자면 먼저 저희 청년부는 사랑이 넘치는
이 밖에도 마하나임 청년부를 소개할 내용은 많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지하철 2호선 서울역 4번 출구로 나오셔서 사월교회 마하나임 청년부를 찾아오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드리도록 네.
아, 본인을.
제가 거기 서 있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우리는 마하나임입니다.
하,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공동체 마하나임입니다.
나,
나는 마하나임입니다.
임,
임마! 잊지마. 너도 마하나임이야.
와.
마,
마구마구 먹어드리겠습니다.
하,
하나도 남김없이 먹어드리겠습니다.
나,
나 이 정도면 괜찮죠?
임.
임제 그만.
이건 정말 정말 제 스타일이네요.
특히 올해 첫째 아이가 태어나서 가정을 돌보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실 텐데 마하나임 청년부에 변함없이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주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오히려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내가 초라한 것이 연약한 것이 모두 은혜입니다.
Wow, fantastic.
하고 나서 부끄러움. 하고 나서
다 같이 하나, 둘, 셋.
우리 중에 왜 자매가 없죠?
한 번 더 갈게. 내 인생은 바닥. 한 번 더. 내 인생은 바닥. 됐다.
난 행복해요. 한 번 더.
지금.